나타났나 대체 왜
그런 데가 진짜 왜
타는 듯한 갈증에서 날 구원해줘. 내게 생명수를.
지금은 일주일에 한 번 있는 기획팀 회의에 가는 중입니다.
근데 이 반토막 나는 광경을 촬영해서
이걸 촬영해서 뭐가
여기, 여기 지금 빈 자리 뭘까요?
그럴까? 그러니까 선은이가 이것도 촬영하겠다고 바꿨는데 벌써 가?
가야지. 아, 회의하는데 방해되지. 열심히 해.
바이바이. 조심히 가.
바이바이. 와줘서 고마워.
어디에 향해 뛰어간다거나 어딘가에 걸터 앉아서 하늘을 보는 듯한 그런 손짓과 눈빛 하는 느낌이면 괜찮을 것 같고,
맞댄다? 그런 포즈를 취하든 간에 어떤 특별한 관계를 암시하는 포즈를 취하면 좋을 것 같아서 한나랑 어린 티모스 다나의 파빌로스, 이게 그게 초반부에 나오는 인물들이잖아요.
와.
자, 요거 해보자.
천천히 해보자. 그런가 봐 남자들을 이해 못하고 이거 그런가 봐 어 계속 돌아 돌아. 네. 그러다가 갑자기 아 담임이다! 어 좋은데? 어, 대사를 약간 어 담, 담임이다. 와 담임이다!
귀엽다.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십육 기 홍은호입니다.
아, 반가워요.
미쳤다 미쳤다.
렛미스타트는 제가 정말 사랑하는 동아리고요. 멀리서나마 열심히 응원해드리겠습니다. 화이팅!
오늘 오늘 장부가 잘 잘 부를 자신 있나요?
어? 아, 떨리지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알겠습니다. 민, 민성이 기숙사 아까 뭐 가지고 간다고.
안 오면 어쩔 수 없이 빼고 찍어야죠. 뭐.
아, 미리 한번 찍어.
안 오면 합성해야지 뭐.
네.
안 오면 뭐 우리.
안녕하세요. 고등학생입니다.
저는 고등학교 이 학년입니다.
자, 저희 이쁘는 걸 보여드릴게요.
네.
하나, 둘, 셋.
예, 아주 매력적이죠. 여러분이 좋아하는 그저.
네, 음악팀입니다.
아, 되게 어려운 기계들이 많네요.
소명입니다.
어. 아, 지금 이거 하나하나 보고 지금 다 바꾸시는 거예요?
네.
어, 마이크 테스트 하세요?
아, 마이크 테스트.
아, 어.
뭐 하는 곳이냐?
어, 명동로망스.
운영 중임, 운영 예정 중입니다.
아. 아.
후원을 하면 굿즈를 드려요.
아.
후원 얼마 정도 하시겠어요?
네? 이거.
어? 뭐야, 찍은 찍고 있는 거야?
네.
하, 긴장이 되네요. 카메라 왜 이렇게 간지나?
아.
피곤하고요. 이렇게 할 일이 많은 줄 몰랐어요.
아.
배우팀장으로 처음 하는 건데 긴장이 안 돼요. 그냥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요.
진짜요?
힘듭니다. 네.
지금 동생 교복 입고 오셨다고 들었는데.
맞아요. 와이셔츠가 없어서.
동생 고등학교 어딘지 모른다는.
네, 네, 상문이랑 서울 중에 하나인데 잘 모르겠어요.
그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지금 공대로서 열심히 준비하셨잖아요.
네. 소감이요? 네, 신입기수 안무가 아주 멋있더라고요.
그죠. 참여하지 못한.
이렇게.
맞아요, 맞아요.
진짜 진짜 약 진짜 한복 입었어. 와, 진짜 진짜 것 같아.
지금 보시는 소감이 어떠신가요?
한복까지 입을 줄 몰랐어요.
저희 렛미스타트는 한 학기에 한 번의 갈라쇼와 한 번의 정기 공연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월 이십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진행되는 정기 공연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 공연 자리가 이육공일인데 오십일에 제곱이래.
오, 이렇게 찍히는구나.
어. 아, 지금 찍고 있지?
어. 아. 지금 심정이 어떠신가요?
기분이 좋네요.
아.
너 배우팀 제명. 위험한 위험한 인물이야. 위험한 위험한 인물.
그래서 임준석 씨 오늘 웬일로 늦게 가시네.
떨리는 거야.
어? 저 요새 이 갈라쇼 뒤풀 위해서 취침 시간을 점점 미뤘어요.
어. 이야, 멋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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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맨날 열두 시 튀거든.
그래? 그런 비밀을 다나의 아가씨한테만 얘기해줬어요?
네.
언제요?
몰라요.
태양의 여신께서 베풀어 주신 자비로.
잠깐만 잠깐만. 그러면 내일도 그거 다 끝나고 이렇게 늦게 오는 거야?
응.
모레도?
음, 아마도.
방에서 기다리고 있지만은 않았단다. 우르릉 쾅!
엄마가 좀만 더 기다리라 그랬잖아. 주인님한테 또 걸리면 어쩌려고.
그치만 천등 소리가 너무 무서워. 오늘만, 오늘만 같이 있으면 안 돼요?
지금 어딜 가고 있죠?
지금 홈플러스를 가고 있습니다. M, 엠티를 가러 이제 버스를 타야 되는데.
소, 소감을 얘기해 주세요.
소감이요?
네, 네.
이 닦고 싶어요.
아. 깨끗한 일 호 엠티를. 그렇죠. 뭐가 이 층 있어요?
장 보는 사람들.
아, 장 보는 사람들. 아.
장 보는 거 찍으러 갔다 와.
아, 그럴까요?
엄마, 엄마 있어.
어머니 전화번호. 어머니 전화번호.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표정 관리 안 된다.
반가워요, 반가워요.
다리, 다리 이제 괜찮아졌어?
어, 나왔어.
다행이다.
어.
안녕. 그리고 제가 월요일 시험이라서 한 새벽 세 시쯤에 저 구석에서 공부하고 있을 수도 있어.
계절 가는 거야.
지 않으면 이 또한 지나가리라.
계절로 왔지만 못 본 거지요.
나, 나 기억이 안 나.
이게 낙타가 낙.
예의 없는 아이들.
다 타걸랑 찍어. 와, 와, 와. 잘 찍자.
아! 아니, 일출 어떻게 봤어? 나 서에서 일출 봤냐?
잘못 본 거야.
일 년 전에 봤어. 왜 일출 왜 다 구석으로 갔어? 네, 안녕하세요. 아, 왜 근접샷을 찍으세요?
차마 못 쓴 안내상이 있어서 모두라고 명시된 거 아니면 이제 대표자 한 분만 하셔도 괜찮습니다.
너가 let 니 할게.
아, 그래.
잠깐만.
하나, 둘, 셋, 렛.
렛미스타트는
미.
미녀와 미남이 많다.
우와!
힘들어 만들자. 재미난 우리 얘기를.
지금은 렛미 준비 여행 중.
올리비아 선생님은 정말 싫어하는 사람이 없어요.
고생이 많다, 동재야.
렛미 브이로그 촬영 중. 저희는 지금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해바라기 펜, 고기 비빔면, 비빔면, 고기 비빔면, 밥. 밥.
이거 저희만 찍나요 혹시?
아, 다 찍어야 돼요.
이 팀 전용 카메라.
맛이 맛이 어떠시죠?
기획팀으로 잔류하시는 건가요 혹시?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희 밥 먹어요.
기획팀으로 잔류하나요?
저 올해가 마지막인데요.
뭐라고 뭐라고?
아니에요.
브이로그 촬영 연습하시는 건가요 내년을 위해서?
아니에요.
범준아 너 환영이다.
김도현은 배고픕니다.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한번 드셔보실래요?
어.
아. 지금 뭘, 뭘 먹고 계시죠?
마시멜로우요.
안녕하세요. 마시멜로우 맛있네요. 하나 더 주실래요?
없는데요.
어디 갔는데요?
몰라요.
가져오세요.
다 먹었어요.
거짓말.
김나영.
야, 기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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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팀 여자, 기팀 여자. 김성아, 김성아.
박지훈.
와우.
이시호. 김범준. 와. 아, 박광재.
십칠 초. 굉장히
제발.
네, 집중하시고 이번 마지막 경기만큼 방해하는 거 없이.
네.
진짜. 자.
관악구.
못한다.
송파구. 광진구. 서초구. 은평구.
동작구.
야, 근데 이거 솔직히 장, 야, 저번 막, 막 그,
저번에 좀
저번 있잖아, 그게 맛있었어요.
이거 뭔가요?
소인수 분해.
뭐? 이렇게 놓는 상황에서 세 번을 치면 예린이가 치면 돼요.
너무 어려운데요? 이거 찍고 있는 거예요?
네.
진짜요?
네.
카메라가 너무 가까운 거 아니에요?
아니, 뭘 찍혀요.
얼굴이 이만하다.
어, 어떤, 어, 지금 어떤 기분이시죠?
굉장히 즐겁고요.
네.
사람이 너무 많아서 술 마시는 템포가 좀 느려서 아쉽네요.
졸려 이제. 아 나가 진짜. 아 맞다.